여러분들은 허리 통증 개선을 위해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혹시 운동을 안 하시거나 운동을 해도 여전히 통증이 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심각한 허리 디스크를 겪었는데요. 매달리기 운동을 통해서 통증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이 단순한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꼭 따라하셔서 저처럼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운동의 포인트는 등 전체 스트레칭과 척추의 디스크 간격을 넓히는 감압 효과인데요. 이 단순한 원리로 매달리기만 하면 허리 통증이 없어지는 걸 직접적으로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철봉을 잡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는 overgrip, 손바닥이 자신을 향하는 undergrip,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는 뉴트럴 그립이 있습니다. 초보자에게 가장 쉬운 그립은 뉴트럴 그립이지만 일반적인 철봉에서는 못하고 neutral grip bar가 설치된 헬스장에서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초보자라면 undergrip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undergrip은 전완근뿐만 아니라 이두근도 개입되어 상대적으로 쉽게 매달릴 수 있고 팔이 외회전되기 때문에 광배근 하부까지 스트레칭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overgrip은 흔히 턱걸이 할 때 사용하는 그립으로 어깨와 등상부 근육이 타겟되어 등 전체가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전완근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고 악력이 약한 분들은 십 초 이상 유지하기 힘들 수 있는데요. 악력이 약해 매달리기가 힘드신 분들은 헬스 스트랩을 활용해서 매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립을 알아봤다면 본격적으로 매달려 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는 dead hang 동작인데요. 그립을 꽉 잡은 채 체중을 중력에 맡기고 몸을 축 늘어뜨리는 자세로 말 그대로 죽은 것처럼 매달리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어깨 관절과 척추를 이완시키고 척추 디스크 간격을 넓혀 감압 효과를 통해 허리 통증 완화에 직접적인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견갑 후인 하강 동작, 즉 액티브 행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팔을 펴서 매달린 채로 가슴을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흉곽을 들어주고 견갑을 모으면서 아래로 내리는 힘을 가하는 건데요. 이 동작은 등과 어깨의 안정성에 필요한 기초 근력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매달리기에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코어 안정화의 핵심인 횡격막 호흡 훈련을 해볼 텐데요. dead hang 자세에서 횡격막을 이용하여 복식 호흡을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길고 천천히 후후하며 숨이 다 빠질 때까지 배를 쥐어짜면서 공기를 내뱉습니다. 매달린 상태는 등 근육뿐만 아니라 횡격막도 같이 이완이 된 상태인데요. 이렇게 긴 호흡으로 횡격막의 움직임이 활성화되면 복부의 공간성이 확보되어 코어 근육들의 운동성이 좋아집니다. 이는 매우 안전하고 효과적인 코어 강화 운동으로 허리 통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오에서 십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 자, 이렇게 좋은 매달리기 운동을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도구는 문틀 철봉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눈에 띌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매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따로 운동 시간을 잡지 않아도 생활 속에서 습관처럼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하지만 꼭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요. 머슬업처럼 반동이 큰 동작이나 여러 명이 동시에 매달리는 행위 등은 낙상의 위험이 있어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철봉의 수평입니다. 특히 돌려서 고정하는 방식의 철봉은 시간이 지나면서 느슨해질 수 있어 좌우 수평이 깨지면서 낙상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항상 꼭 체크하시고요. 보통 이에서 삼만 원대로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이 가능하며 대부분 돌려서 고정하는 형태의 제품인데요. 보다 더 안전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설치한 철봉이 느슨해지지 않게 한 번 더 피스로 확실히 고정하는 이중 잠금 장치의 문틀 철봉을 추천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달리기 운동은 시간과 비용 투자 대비 최고의 가성비 운동입니다. 요즘처럼 바쁜 우리들에게 정말 최적화된 운동이고 간단한 문틀 철봉 하나만 있으면 하루 삼십 초만 투자해도 허리 통증이 개선되고 등 전체가 곧게 펴지는 효과를 바로 볼 수 있는 현대인의 필수 운동이죠. 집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딱 한 번만이라도 철봉에 매달려 보세요. 단 오 초라도 매달리는 그 순간 변화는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